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 고종훈 선생입니다. 자, 오늘 시험 치시느라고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여러분들 인생에 굉장히 중요한 어떤 전환점이 되셨을 텐데, 자, 뭐 결과적으로 이제 제가 이제 우리 360 선생님들한테 좀 물어보니까 뭐 영어는 좀 평이했다 그러고, 그다음에 이제 한국사도 뭐 대체로 평이하고, 그다음에 이제 국어는 뭐 좀 평가가 좀 엇갈리는 것 같아요. 뭐 근데 이제 그 작년 국가직은 완전 제가 이제 그 13년, 12년 정도 이렇게 강의를 했지만 작년 국가직 한국사처럼 얼탱이 없게 쉽게 나온 적이 없었거든요. 근데 거기에 비하면 그래도 올해는 그래도 이 정도면 그래도 시험은 시험인 거예요. 근데 이제 작년 지방직 난이도가 좋았죠. 평이하면서도 뭐 약간 어려운 문제 한두 문제 있고, 그래서 이제 95점, 100점하고 95점, 90점 가르는 문제가 확실히 있었습니다. 그런 문제가 상당히 좋은 문제인데 이번에는 그런 문제는 거의 없는 것 같아요. 그 박정희 문제 있죠. 그 박정희 문제가 조금 이제 초점이 좀 애매한 부분이 좀 있습니다. 저는 뭐 그거 이의 제기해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그 문제를 제외하면 뭐, 그러니까 이제 뭐 다 문제를 잘 냈는데 너무 답이 이제 선명하게 보이도록 문제를 냈기 때문에 체감적으로 여러분들이 느끼는 난이도는 뭐 그렇게 어렵진 않았을 거라고 보여집니다. 지금 어쨌든 대체로 좀 평이했다고 보여지고요. 그 다음에 이제 컷 높은 직렬. 그러니까 이제 웬만한 직렬들은 이제 한국사 95점 맞아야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컷 좀 남자 교정처럼 이제 컷이 좀 낮은 직렬은 뭐 90점 정도면 뭐 한국사 때문에 떨어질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85점 이하는 큰 누가 뭐래도 이건 오랑캐다. 이거는 뭐 매국노 오랑캐 등급이다. 이렇게 봐야 되겠습니다. 이거 진짜 한국사 문제 이 정도 정말 쉬운 거거든요. 근데 이제 그런 건 있어요. 이 전공 과목 중심이 되다 보니까 한국사가 후순위로 밀리고 안 하는 거죠. 한국사를 체계적으로 안 하는 사람들한테는 이런 문제도 어려운 문제죠. 어려운 문제입니다. 그런데 한국사 공부를 좀 체계적으로 한 사람들은 이게 진짜 이거 인간적으로 역대 기출을 놓고 보면 정말 쉬운 편이거든요. 이 정도면. 뭐 본인마다 뭐 느끼는 게 좀 다르겠죠. 그다음에 이제 근현대사 비중은 8문제 40%. 요즘에 이제 고정적으로 40%가 나옵니다. 제가 현대사 3문제 나올 수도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그건 아닌 것 같아요. 6단원, 7단원, 8단원 개화기 일제 현대사가 332 계속 나오던 그 패턴대로 332로 딱 이번에도 딱 그렇게 맞게 나왔습니다.
뭐 현대사 세 문제 나온다는 건 조금 무리인 것 같긴 해요. 자, 그러면 이제 지방직도 원래 이제 국가직 낸 사람하고 지방직 낸 사람이 둘 중에 한 명은 겹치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 국가직 냈던 문제가 지방직에서 약간 바뀌어서 재탕되는 경우가 좀 있습니다. 그래서 뭐 지방직이 주력이신 분들도 요 국가직은 잘 리뷰를 좀 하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이제 한번 보실게요. 1번 문제 갑니다. 1번 문제. 지금 제가 이제 나책형 지금 가지고 있는데요. 뭐 1번에 뭐 청동기 시대, 뭐 요건 문제 아주 쉽죠. 자, 그래서 1번이 정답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2번. 자, 2번 이제 요렇게 고국천왕이 우리 역대기출에서 이게 단독 출제가 된 적이 있습니다. 제가 이제 고구려 군주들 중에서 이 고국천왕은 이 정도는 아셔야 돼요. 고국천왕이라고 해보면 뭐 다른 거 있습니까? 왕위의 부자상속제, 그 다음에 진대법. 지금 여기 보면 어떻습니까? 마지막 세 줄이 설명하고 있는 게 이게 진대법이잖아요. 그러니까 뭐 큰 문제 없잖아요. 그렇죠? 자, 그 다음에 3번 문제. 3번 문제도 뭐 지금까지 맨날 뭐 나오던 문제죠. 요거 신돈이라고 하는 두 글자가 확실히 들어가 있잖아요. 누가 뭐래도 이건 전민면정도감이죠. 그래서 이제 이 전민면정도감은 뭐 말 그대로 그냥 해석하시면 되죠. 그래서 이제 1번, 2번, 3번을 틀리신 분들은 없죠. 솔직히. 솔직히 없죠. 근데 보니까 4번 틀린 사람 좀 있더라고. 이 4번이 절대사료 중에 절대사료. 뭐 저희 기본서에도 있고 서브노트에도 있고 뭐 절대사료 프린트에도 있고, 이거는 고등학교 교과서에 실려있는 이야기입니다. 이 993년에 거란의 1차 침입 당시에 이제 그 거란적장 소손녕하고 고려의 중군사 서희가 서로 이제 담판 짓는 이야기죠. 지금 이 서희가 이제 이런 얘기를 하죠. 이제 거란적장 소손녕이 고려 보고 고려 너네들은 신라를 계승한 나라 아니냐. 응? 그 다음에 북진정책을 하면서 왜 우리 거란의 땅을 침식하는 것이냐. 왜 바다를 돌아서 멀리 송을 섬기는 것이냐. 라고 이제 그 거란적장 소손녕이 이야기를 하니까 거기에 대해서 이 서희가 지금 맞받아치는 이야기죠.
뭐라고 하고 있습니까? 우리는 고구려를 계승한 나라다. 응? 압록강 동쪽 지역이 이제 자 뭡니까? 여진애들 때문에 만약에 이쪽을 우리가 우리 땅으로 확보할 수 있다면 왜 너네들한테 조공의 닦지 않겠냐. 사실 우리가 너네들한테 조공사절을 보내고 싶어도 압록강 동쪽을 가로막고 있는 여진 새끼들 때문에 우리가 할 수가 없다. 만약에 압록강 동쪽 지역에 여진을 내쫓고 우리가 여기를 우리 땅으로 삼을 수 있다면 왜 우리가 조공의 애를 닦지 않겠냐. 그 얘기죠. 그런데 여기서 지금 여진이 나오니까 3번 답친 사람들이 좀 있더라고. 낚인 거죠. 그러니까 이제 그 극도의 긴장감 속에서 문제를 풀다 보니까 어이없이 그냥 실수를 한 거죠. 솔직히 이 사료가 무슨 사료인지 모르는 사람이 있습니까, 진짜. 그렇죠? 자, 그래서 이 4번 문제 낚인 사람 좀 있다. 그 다음에 이제 5번 문제 갑니다. 제가 이번에 자투리 특강 하면서도 제가 말씀드렸죠. 역사 속의 지명이 이렇게 나오는데 지금까지 역사 속의 지명 중에서 제일 많이 나온 건 당연히 평양입니다. 이번에도 또 평양 나왔죠. 근데 뭐 사실 5번 문제가 조금이라도 어려웠으면 제가 이제 지난주 360에서도 평양 서경 다루었습니다. 지난주도. 그 다음에 제가 온라인 모의고사에서도 역사 속의 지명 중에 제일 많이 다룬 곳이 서경 평양입니다. 문제가 조금 어렵게 나왔으면 제가 뭐 자랑이라도 좀 하겠는데 문제가 너무 쉬우니까 이게 좀 부끄럽습니다. 아무튼 간에 5번 문제 그런 문제고요. 서경 평양 묻는 문제죠. 제너럴 셔먼호 사건이 발생한 곳이 바로 평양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갑니다. 자, 6번 문제 한번 보시죠. 이게 지금 매소성 전투인데요. 그 나당전쟁의 그 하이라이트 장면이죠. 이게 왕으로 따지면 문무왕 때입니다. 그렇죠? 문무왕 때입니다. 그런데 기역, 니은, 디귿, 리을 중에서 제가 늘 말씀드리잖아요. 요즘에 이런 식으로 문제 잘 나온단 말이야. 뭐 뭐 이후에 일어나는 거. 그러면 이제 제일 뒤에 있는 놈 고르면 돼요. 제일 뒤에 있는 놈 두 놈 고르면 됩니다. 니은의 김흠돌 반란 사건하고 디귿의 국학 설립. 이거 신문왕 때거든. 자, 그런데 기역과 리을은 전부 문무왕 때 맞거든.
그렇지? 그러니까 기역 리을은 문무왕 때고, 아, 웅진도독부가 설치된 건 엄밀히 말하면 이제 문무왕 때도 아니네. 백제멸망 직후에 설치된 거니까. 그렇죠? 그러면 기역 리을보다 니은 디귿이 정답이 되죠. 요게 신문왕 때니까. 사실 뭐 6번 문제 뭐 그렇게 어려운 문제 아닙니다. 알겠죠? 그 다음에 이제 7번 문제 안 갑니다. 항상 이렇게 이제 순서나열 문제가 우리 국가직 지방직의 경우에는 한 문제 정도는 나와요. 근데 이번에 순서나열 문제는 삼국의 항쟁, 삼국의 발전에서 나왔는데 이 정도 순서나열은 좀 쉬운 축이죠, 솔직히. 자, 여기서 제일 빠른 것이 일단 그 신라의 지금 고구려 서안평 점령이 제일 빠르죠. 이건 확실합니다. 언제입니까? 4세기 초에 미천왕 때죠. 313년이니까. 그 다음 이제 어디로 갑니까? 가와 라로 가는데, 자, 가는 지증왕 때고, 그 다음에 라는 법흥왕 때고, 지증왕 아들이 법흥왕 아닙니까? 그렇죠? 그 다음 이제 백제의 대야성 점령은 나중에 이제 선덕여왕 때 642년이니까. 그렇죠? 그래서 이제 7번 문제는 순서나열 문제이긴 하지만 이거는 나올 문제가 나온 건데, 이 정도 순서 나열을 해결을 못한다. 이거 공시 준비하시면 안 됩니다. 이런 분들은 제가 봤을 때는 이런 분들은 진정한 오랑캐입니다. 자, 그 다음에 8번. 8번 문제, 이번에 이제 단답형 문제가 8번, 9번 두 문제가 나왔는데, 보통 이제 단답형 문제를 한 두세 문제 요즘에 내요. 근데 이번엔 두 문제를 냈어요. 자, 여러분, 동그라미 2번에 뭡니까? 월정사 팔각 구층탑은 요건 이제 고려전기탑이고 송의 영향을 받았죠. 그러면 동그라미 2번은 어떻게 바로잡아야 되겠습니까? 그렇죠. 원 대신에 송이라고 하든가 아니면 앞에 대가리를 바꿔야죠. 경천사 10층탑이라고 대가리를 바꿔야 되겠죠. 선생님, 이런 문제 좀 치사반사하지 않습니까? 아니에요. 이거 원래 계속 내던 이야기입니다. 이거 지극히 정상적인 말장난이 아니고요. 정확하게 개념을 물은 겁니다. 뭐 이런 문제 좋은 문제입니다. 알겠죠? 맨날 나오던 문제를 낸 거예요, 지금. 자, 그 다음에 9번 문제. 야, 9번 문제 정도면 뭐 날 보고 좀 적중했다고 말해줘야 되는 거 아닌가? 사실 이 문제 2019년 그 지방직 9급 문제 그 살짝 좀 변형시킨 문제죠. 자, 어떻습니까? 동그라미 1번, 동그라미 4번. 이거 확실합니다. 근데 동그라미 2번이 틀렸는데 동그라미 2번이 왜 틀렸을까요?
아니, 혼일강리 역대국도지도는 태종 때 만들어진 세계지도야. 맞지? 이회, 김사영 등이 제작을 했습니다. 근데 고녀망국 전도라고 하는 것은 뭐야? 그렇죠. 그 17세기 초에 우리나라에 전래됐잖아요. 예수의 선교사인 마테오리치가 만든 지도 아닙니까? 그렇죠? 그래서 동그라미 2번을 바로 잡으려면 어떻게 됩니까? 뭐 예를 들어 혼일강리도나 선교강피도라고 고쳐야 되겠죠. 여러분들이 동그라미 2번이 쌤 좀 말장난 좀 심한 거 아닙니까? 이거 역대 기출 보면 이 말장난 그대로 쳤습니다. 이거 원래 이런 말장난 잘 치고요. 그래서 저희 모의고사 문제 풀다 보면 제가 지금 뭐 시험 끝난 지 지금 1시간도 안 돼갖고 뭐 이걸 뭐 우리 모의고사 몇 회 내가 이걸 냈는지를 지금 그 제가 지금은 적어오지 않았지만 아마 우리 그 수업 듣는 사람들이 이게 어디서 낸 지문이라고 하는 걸 많이 아실 거예요. 내가 한두 번 낸 게 아니니까. 동그라미 2번은 나도 이 말장난 한두 번 친 게 아닙니다. 이게. 문제 잘 낸 거예요. 저는 9번 문제 참 잘 냈다고 봐요. 자, 그 다음에 갑니다. 10번 문제. 뭐 요거는 뭐 대동법이죠. 뭐 안 봐도 비디오죠. 뭐 대동법. 그 대동법이 상품화폐 경제 발달에 기여한 거 맞죠? 장시의 어떤 발달을 촉진시킨 거 맞습니다. 자, 동그라미 2번에 결장미하고 대동법이 무언 관련이 있을까요? 이 정도는 뭐 그렇죠? 문제만 똑바로 읽어도 충분히 답을 고를 수 있죠. 자, 그 다음에 갑니다. 11번. 제가 흥선대원군 매번 나온다 그랬죠. 흥선대원군, 또 흥선대원군이야. 이 문제는 흥선대원군 문제 치고는 또 쉬운 문제야. 자, 쉽게 자, 3번이 틀렸다는 걸 아시겠죠? 흥선대원군이 권력 잡자마자 비변사부터 때려조졌잖아요. 알겠죠? 자, 그 다음에 12번 문제 갑니다. 자, 이거는 뭐 딱 봐도 대한민국 임시정부죠. 근데 제가 여러분들한테 탐구 자료를 봤는데 대한민국 임시정부인지 잘 모르겠어. 대한민국 임시정부 같기는 한데 확신이 안 들어. 그러면 선택지 1, 2, 3, 4번을 봐야 될 거 아니야. 동그라미 1번에 독립공채, 동그라미 2번에 독립신문, 동그라미 3번에 연통부, 연통제. 뭐 전부 대한민국 임시정부와 관련돼 있죠. 근데 동그라미 4번에 전한국. 아니 뭐 좀 비슷한 뭐 헷갈릴 만한 뭐 선택지를 던져줘야지 무슨 뜬금없이 전한국을 던져주면 오해하라고. 그러니까 이제 제가 이번 그 국가직이 좀 쉽다는 이야기가 뭐냐면은 약간 이제 매력적인 오답 지문, 낚는 지문을 던져줘야 되는데 그런 게 아니에요. 너무 엉뚱한 게 답이야.
뭐 아까 10번도 그렇잖아요. 너무 엉뚱 같은 게 답이 보여. 자, 그 다음에 13번 문제. 자, 13번 문제는 아마 그 아무 생각 없이 문제 푸신 분들은 정작 정답 4번 치셨을 거예요. 근데 좀 오히려 이렇게 좀 수험 공부 좀 하신 분들은 이거 고민 많이 하셨을 거예요. 저는 이제 이거 뭐 이의 제기를 해야 되는 거 아닌가 싶은데요. 지금 이거는 그 1964년 그 수출의 날 그 기념사입니다. 그러니까 누가 봐도 이건 이제 박정희 대통령 맞죠? 박정희 대통령 맞는데 문제를 이렇게 확실히 내줘야죠. 밑줄 친 나가. 자, 밑줄 친 나가 대통령이 된 이후에 사실로 옳은 것은 뭐 이렇게 이제 확실하게 고쳐줘야 되는데 집권이란 표현을 썼단 말이에요. 집권. 그러면 집권이라고 하는 건 1961년 5.16 군사쿠데타 이후에 국가재건 최고회의 의장으로서의 박정희는 이거 권력을 잡았다고 말할 수 없는 건가? 좀 애매하죠. 뭐 저는 뭐 출제자의 의도로 봤을 때는 출제자는 뭐 동그라미 4번을 답으로 하고 싶었던 것 같아요. 동그라미 4번, 동그라미 1번이 없으면 동그라미 4번 정답 확실하죠. 근데 문제는 동그라미 1번을 넣어놨기 때문에 조금 이제 오해의 소지가 있는 거죠. 오해의 소지가 있는 거고, 이건 뭐 이의 제기를 해볼 만은 하다고 봐야 돼요. 알겠죠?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 인생이 달린 거니까 뭐 동그라미 1번 답 쳐갖고 틀린 사람 의외로 꽤 있더라고요. 이의 제기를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저는 받아줄 가능성이 일부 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자, 그 다음에 갑니다. 14번 문제. 14번 문제는 역대 기출에서 특히 작년 기출이죠. 작년 기출인데 이게 국가직 지방직 기출이 아니고 이게 작년에 법원직 문제인가. 그렇죠. 우리 지금 400제, 800제 다 실려있는 문제 있는데 딱 그 문제죠. 지금 남인, 예송 논쟁에서 지금 남인 물었어요. 남인. 알겠죠? 자, 이렇게 남인, 서인, 북인 이런 식으로 이제 그 당시에 뭡니까? 붕당의 어떤 특정 붕당을 묻는 문제 간혹 나옵니다. 22년 법원직 문제인가를 그대로 이 문제 베낀 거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한국사는요, 무조건 기출재탕입니다. 이번에도 뭐 다 기출재탕이죠. 뭐. 자, 여러분 갑니다. 그러니까 이제 기역과 디귿이 정답이죠. 니은과 리을은 서인입니다. 그래서 은근히 3번 답 친 사람도 좀 있어요. 문제 좀 너무 성급하게 읽은 거죠. 그 다음에 갑니다. 15번 문제.
삼포왜란은 중종 때고 임진왜란은 1592년 선조 때고 요 사이에 들어갈 걸 고르라는 거죠. 명종 즉위 초에 있었던 게 을사사화 아닙니까? 그러니까 뭐 쉽게 정답이 나오죠. 그러니까 15번도 마찬가지예요. 문제를 조금 그래도 뭐 공부를 정석대로 한 사람하고 야매로 공부한 사람을 조금 가르려면 1, 2, 3, 4번 선택지를 그래도 뭐 조금이라도 좀 이렇게 헷갈리게 해줘야 되는데 무슨 뭐 한 놈은 성종 때고 한 놈은 세종 때고 두 놈은 세종 때고 이 뭐 말이야 막걸리야. 어이가 없습니다. 자, 그 다음에 16번 문제 한번 가실게요. 16번 이건 누가 봐도 회사령이죠. 1910년에 회사령이 제정돼서 20년 3월에 회사령이 폐지됩니다. 그러니까 1910년대에 있었던 걸 고르라는 얘기죠. 뭐 그러면 안 봐도 비디오죠. 동그라미 4번이 바로 1911년 제1차 조선교육령 말하는 거죠. 자, 그래서 뭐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16번 같은 경우에도 뭐 이런 문제 낼 수 있어요. 낼 수 있는데 뭐 조금 헷갈리는 선택지를 하나라도 줘야지. 어떻게 이렇게 하나같이 눈에 빤히 보이는 문제를 내는지 너무 정직하다. 17번 문제 갑니다. 자, 이게 이제 뭐죠? 1948년 2월 26일 날 있었던 유엔 소총회 결의죠. 유엔 소총회 결의가 되겠습니다. 이것의 결과 자, 50총선거가 실시되었죠. 그래서 뭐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17번도 얼마든지 어렵게 낼 수 있거든. 근데 1, 2, 3, 4번 선택지가 너무 어이없이 빤한 선택지들을 줬어요. 이거는 뭐 좀 그렇다. 자, 그 다음에 18번. 야, 그래도 내가 18번 정도는 그래도 그래, 뭐 이 정도는 그래도 좀. 자, 봐봐요. 가가 지금 뭐죠? 이게 강화도 조약이죠. 1876년 강화도 조약입니다. 그 치외법권, 영사재판권 그 조항이죠. 나가 지금 뭡니까? 그렇죠. 이게 상민수륙 무역장정이죠. 임오군란 직후입니다. 그러니까 요 사이에 있었던 걸 고르라는 거예요. 그래서 동그라미 1번이 정답인 거죠. 동그라미 1번이 뭡니까? 개항장에서 일본 화폐가 통용된 것은 강화도 조약에 딸린, 자, 이런 뭐라고? 조일 수조규 부록에 의해서 개항장에서 일본 화폐의 사용이 허용된 거죠. 그렇죠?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2번, 3번, 4번 선택지.
조금만 헷갈리는 거 하나라도 좀 넣어줬으면 정답률이 조금 더 내려갈 텐데 뭐 나머지 고민할 게 없잖아. 나머지 고민할 거리가 없잖아. 그렇죠? 자, 그래서 조금 좀 너무 문제 선택지 구성을 문제 자체들은 되게 좋아요. 되게 좋은데 뭐랄까 좀 선택지를 약간이라도 낚시를 던져주는 선택지를 하나라도 좀 넣어줬으면 좋겠는데 하나같이 이렇게 빤히 답이 보이는 선택지들을 <laughs> 넣어주는 게 조금 그렇다. 그 다음에 19번. 자, 이건 뭐 누가 봐도 이건 자, 홍범 14조. 엄밀히 말하면 요건 지금 뭡니까? 독립서고문이죠. 이 독립서고문에서 이야기하는 이 14개 조목은 요것도 절대 사료죠. 저희 기본서 뭐 다 실려 있습니다. 이거. 제가 맨날 모의고사 맨날 이거 내죠. 자, 이거 제2차 갑오개혁의 시작을 알리는 거라 그랬죠. 홍범 14조가. 그래서 홍범 14조에 들어가 있는 거 기역과 니은이죠. 그 다음에 티귿과 리을은 모두 나중에 대한제국 수립 이후죠. 대한제국 수립 이후입니다. 대한천일은행 제가 절대연도 무조건 연도 외우라 그랬죠. 1899년 대한제국 정부의 지원을 받아서 설립된 은행입니다. 우리나라 은행 중에서 지금 우리은행 가면 우리은행 직원들이 배지를 1899 달고 있잖아요. 그 우리은행의 모태가 바로 이 대한천일은행입니다. 내가 맨날 시험에 내잖아요. 그 다음에 20번. 20번. 만주사변이 31년이고 태평양 전쟁이 41년이고 요 사이에 있었던 걸 고르라는 거예요. 이것도 마찬가지죠. 아니 뭐 조금 무슨 뭐 조금 어떻게 좀 아유 뭐 예를 들어 뭐 동아일보가 창간됐다든지 뭐 그런 것도 아니고 제국신문이 여기 왜 나오냐고. 제국신문이 여기 왜 나오냐고. 진짜 어이가 없습니다. 어이가. 그러니까 이제 출제자가 이제 그런 것 같아요. 이게 지방직도 저는 뭐 이렇게 지방직도 뭐 이거보다 뭐 더 어렵게 낼까 싶긴 해요. 이거보다 뭐 어려워봐야 지가 뭐 5점 어렵지 뭐 더 이게 왜 문제가 이게 쉽냐 하면은 다 낼 문제를 냈어요. 근데 이제 아쉬운 게 뭐냐면은 선택지 구성을 너무 답이 빤히 보이게 문제를 냈다는 게 이제 그게 이제 조금 그렇다는 거죠. 사실 선택지 진짜 하나 정도만 약간 헷갈리는 걸 넣어주면 아마 정답률 파파팍팍 떨어질 텐데 그런 문제가 없어요. 그런 문제가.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이 뭐 그나마 좀 헷갈렸다는 게 이제 뭐 4번 같은 문제. 그 다음에 이제 그리고 아까 13번 있죠. 13번 박정희 정부. 그건 뭐 좀 헷갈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예, 뭐 13번 문제 말고는 뭐 이렇게 여러분들이 특별히 헷갈릴 만한 문제가 있을까 싶습니다. 자, 여러분. 아무튼 뭐 고생하셨고요. 또 지방직까지 달리시는 분들은 지금부터 하셔야 됩니다. 저도 뭐 지금 이제 문제가 이렇게 나왔기 때문에 지방직까지 이제 온라인 모의고사 또 칠 건데 난이도를 저도 이제 조금 더 낮춰야 되겠습니다. 조금 더 평이한 문제 위주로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고생하셨고요. 자, 온라인 모의고사에서 뵙겠습니다. 자, 여러분 고맙습니다.